그냥 노른자입니까 이거는?
안
망고요? <laughs> 노른자인 줄 알았어요.
근데 왜 왔냐면 코로나 때문에 들어온 거예요.
아,
그렇게 있을 수 있는 상황이 안 돼요.
얘는 뭐 항정살 갖고도
한번 설명 한번 해주세요. 뭐 뭐라고 이게 음식이?
어, 저희가 이게 레 라임 위에 올려, 올린 연어고요. 훈제 연어, 그다음에 메론 하몽, 그다음에 감잼 위에 이제 푸아그라.
예. 푸아그라? 아, 이게 푸, 이게 푸아그라?
푸아그라.
네. 그래서 왼쪽에서 오른쪽 순서대로 드시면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.
왼쪽에서 오른쪽 순서.
네.
이건 올려서 정리를 해드릴게요.
직전이라. 네? 드시고 계세요? 아, 이해가 가요.
아, 나 진짜 그만하고 싶고요. 좀, 좀 심플하게 살고 싶고, 재밌게 살고 싶어.
저도
고요. 그리고 관자 위에 올려드린 캐비어예요. 같이 드시면.
캐비어. 네.
나올 수 있으니까.
나는 잘해요. 여기 셉이 어디
네.
아 이게 그래서 이제 메인 음식이 나오기 전에 입을 헹궈라는 의미에서 주스를 준 거군요.
그렇죠. 그러니까 앞전의 음식하고 이제 뒷전의 음식하고를 경계를, 그 경계를 이제 끝내는 거지.
그러니까 식전빵도 뭐 달큰한 거 이런 걸 안 주거든. 그냥 그냥 아주 그냥 베이직한 거 주거든.
그렇죠. 네, 네. 사에서 뭐 많은 팔로우는 아닌데 좀 팔로우를 좀 가지고 있어요. 팔로우 수가 좀 돼요. 네. 네.
어디?
여기 뭐 이게 잘 나오고.
여기에? 와 이게 참- 아니 여기도 뭐 예술 작품 같이 이렇게 만들어놨어? 여기 있어? 당근이에요 당근?
이거 다 이게 유명 작가가 한 거야.
아 작품이구나.
이 못, 못으로 꼽아서
아 멋있네 이거. 이거 또 아깝네. 더 많이 밖에서 보였으면 더 좋겠는데.
이게 못으로 다 꽂, 꽂아서 이게 작품이야 작품 이게 이거 작가가 해놓은 거야 우리가 이게 다시.
아 못으로 다 꽂아가지고. 어 멋지다.